자, 이제 이천십이 년 시월 교육청 가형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되게 쉬운 거니까 어떻게 문제를 풀지를 좀 고민해볼게. 자, 먼저 문제 봅시다. 자, 여기서 문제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? 첫 번째는 길이 이인 선분 에이비가 뭐가 된다? 지름이 된대. 그래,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지름이요. 그럼 딱 보자마자 느낄 것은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가 될 거니까 여기 있는 각이 뭐가 될 거다? 구십 도다. 먼저 표현해야 돼. 그 다음 봐. 이 길이가 지금 이가 되면 우리가 지금 비피의 길이를 구해낼 수 있지. 자, 세타랑 이에 대해서 사인값 될 거니까 요 길이는 지금 뭐가 나올 거다? 이 사인 세타다. 이렇게 적어주면서 먼저 접근하면 돼. 그 다음 동시에 보세요. 에이피의 길이는 세타랑 이에 대해서 코사인 값이니까 요 놈은 이 코사인 세타다. 이렇게도 적어주면서 먼저 출발하는 거야. 괜찮죠? 자, 그런데 보자. 지금 문제에서 호 에이씨의 길이랑 호 비씨의 길이 똑같아요. 어, 호의 길이가 나오면 누구랑 밀접한 관련? 중심각이랑 밀접한 관련이야. 그럼 잘 봐. 에이씨호랑 비씨호가 똑같다면 딱 반땡 나누는 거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와 내가 수산의 발을 쓱 하고 떨어뜨리면 여기 있는 각이 뭐가 될 거다? 구십 도가 될 거야. 그럼 늘 생각해야 돼. 우리가 지금 문제 보면 이 길이도 일이고요. 이 길이도 반지름이니까 일이 되면서 여기 있는 각이 뭐가 될 거다? 사분의 파이가 될 거다. 동시에 여기 있는 각도 뭐가 될 거다? 사분의 파이가 될 거야. 자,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해야 될 삼각형이 비피큐가 있으면 우리가 얘를 어떻게 구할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각이 나온다면 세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. 그럼 보세요. 여기가 지금 구십 도지. 그러면 여기 있는 전체 각은 이분의 파이에다 세타를 뺀 거면, 자, 여기 있는 각을 내가 지금 구한다 치면 사분의 파이에다가 세타를 뺄 거다. 이런 식으로 세타가 포함되어 있는 걸로 만들어줘야 돼요. 어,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게 또 있거든. 자, 봐. 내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또 누가 눈에 보인다? 직각삼각형이 눈에 보여. 어, 그래. 피큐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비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비큐가 있다. 여기도 지금 뭐가 만들어져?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 풀 때 그래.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각이 주어지면 모든 변의 길이를 전부 다 표현할 수 있다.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자, 보세요. 내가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다? 피큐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. 그러면 여기 있는 각과 이 길이에 대해서 무슨 값이야? 탄젠트니까 얘는요. 이 사인 세타에다가 뭘 곱해주면 된다? 탄젠트에다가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. 이렇게만 곱해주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난 거야. 그럼 결국에 밑변의 길이랑 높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넓이를 바로 구해내면 문제가 끝나겠지 뭐. 괜찮죠? 자, 이제 문제 풀자. 이제 우리가 첫 번째로 내가 지금 먼저 S의 세타 값을 구할 겁니다. 얘는요, 이분의 적고요. 밑변의 길이가 지금 누구다? 이 사인 세타. 자, 이 사인 세타에다가 탄젠트 적고요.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. 괜찮지까지? 자, 높이가 뭐가 나온다? 이 사인 세타가 나온다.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난 거지 뭐. 그러면 계산하자. 우리가 지금 이제 약분 처리하면 사라지고요. 이 사인 제곱 세타가 만들어질 거고 여기다가 탄젠트에다가 뭐가 될 거다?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. 이렇게 만들면 문제가 끝난 거고 얘를 가지고 그냥 극한식에다가 대입하면 문제가 끝. 그럼 해볼게. 자, 두 번째 지나가서 결국 limit하고요. 세타가 지금 어디로 간다? 영 플러스로 갈 때 요 놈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쓱 그리자.
그럼 잘 봐. 이때 뭐가 되냐면 세타 제곱 밑에 들어가고요. 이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탄젠트가 있고 얘는 지금 뭐가 만들어져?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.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럼 계산해볼게. 우리가 지금 이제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계산하면 자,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면 일 된 거 맞지? 그치? 그 다음 세타가 지금 영으로 갈 거니까 사라지면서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 되면서 정답 뭐가 나올 거다? 이가 나올 거다. 이렇게 되고 정답 몇 번이에요? 사 번이다. 이렇게 찍어주게 되면 이 문제도 끝나는 거야. 괜찮지? 그래서 내가 직각삼각형에서 한 각을 알고 있고 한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모든 변의 길이를 전부 다 표현할 수 있다. 이 생각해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호의 길이가 주어지면 우리는 누구랑 생각한다? 중심각. 요 놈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 반드시 기억하면서 쓸 수 있도록 연습이 충분히 돼 있어야 될 것 같아. 알겠죠?